어디 가신 거죠? 어디 가시는 거죠?
아, 저는요. 일단 안녕하세요. 저는 여기 롯데백화점에 왔는데요. 롯데 상품권을 받은 게 있어서요. 그걸로 캐리어를 사야 되는데요. 그게 모바일로 받은 거라서 상품권을 바꿔야 되는데요. 이 롯데백화점에 와서
그만, 말이 너무 길다.
배에 힘을 주고 있으니까 배에 힘을 줘야지 이렇게 복근이 이렇게. 너무 힘들어.
제주 팔싹 자몽 honey blended 어때?
어?
제주 팔싹 자몽 honey blended. 자기 자몽 좋아하잖아. 자몽같이 생겼네? 맛있겠지?
하지만 난 물자치.
비 오는 날 부드럽게 마시기 좋은 음료로 얼그레이, 바닐라, 저지방 우유의 부드러운 하모니가 매력적인 티다. 아니면 런던 포그 티라떼 어때?
그거 괜찮을 것 같은데?
그치? 아이스로.
자, 20페소 줄 테니까 가서 바꿔달라고 해. 알았어, 100페소 줄게.
생각보다 괜찮은데?
얘 왜 이렇게 얼음이 없어?
얼음 적게 넣었다며.
와. 이제 얘도 보면은 이게 속에 주머니가 많긴 하거든? 요런 주머니, 파우치? 근데 이 주머니가 분리는 안 되는 것 같거든? 아, 그걸 왜 찍어? <laughs> 아, 그걸 왜 찍냐고.
아, 표정이 너무 즐거워 보여가지고 뭔가 내 모든 걸 다 이끌어냈다라는 그런 표정?
아니, 저걸 안
알았어, 그만.